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에 행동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질문 내용은 보약 열 그릇은 독약 한 스푼을 못 이긴다, 이런 말을 들으면서 자랐는데, 이제는 이 독약 한 스푼을 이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가르침 비법을 하나 일려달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덕분스쿨 버전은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보약 열 그릇은 열 그릇대로 빛나게 쓰고, 독약 한 스푼은 또 독약대로 역할이 있으니까 한 스푼을 잘 써서 함께 잘 살아야 되는 게 덕분스쿨 버전이죠. 덕분스쿨은 이 세상 어떤 것도 함께 잘 살기 위해서 나왔지 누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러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것 먼저 이야기하고 들어갈까 합니다. 자, 여러분 보약 열 그릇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보약 열 그릇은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것 중에서 생각, 말, 행동, 이게 여러분들이 보약 열 그릇입니다. 왜? 이것이 창조 도구라서 그렇습니다. 자, 생각으로 여러분들은 세 가지, 그리고 탐진치, 반대말로 보약으로 하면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상대를 이롭게 하는 게 보약이죠. 또 그래야 하는 일이 잘 되죠. 우리 지금 십선행하는 게 이게 보약 열 그릇입니다. 생각 셋, 그 다음에 말 넷, 행동 셋. 생각 넷이구나. 그렇게 행동 셋하고 합치면, 그죠? 그지? 탐진치 삼독하고 여러분, 자, 한번 해봅시다. 보약 열 그릇 먼저 챙겨드리겠습니다. 보약 열 그릇은 자, 사랑하고 존중해서 그러면 뭐예요? 건강하게 살게 되겠죠. 이게 첫 번째 보약입니다. 둘째, 많이 나누어 줘야지 부자로 살게 되죠. 많이 나누어 주었으므로 부자로 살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, 부부가 신의를 지켰으므로 화합하며 잘 지냈습니다. 화목하게 잘 지냈습니다. 이건 세 번째 보약이 되겠습니다. 네 번째, 상대를 이롭게 했으므로 하는 일이 잘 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 보약이 되겠습니다. 자, 여섯 번째 보약은 자, 덕분인 줄 깨달았으므로 감사하며 존중했습니다. 다섯 번째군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는 네, 지혜롭게 판단했으므로 마무리를 잘했습니다. 이것도 보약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신뢰를 쌓았으므로 계속해서 도움받았습니다. 이것도 보약이고, 그리고 자, 솔직하게 드러냈으므로 좋은 관계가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다름을 이해했으므로 화합하며 잘 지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살펴서 칭찬했으므로 더욱더 잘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십선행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, 말, 행동 세 가지 도구를 잘 사용하면 보약이 되겠죠. 그래서 보약 <laughs> 10그릇 오늘 아침에 십선행인 줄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독약 한 스푼은 뭐냐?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이렇게 보약을 <laughs> 주는데 자기는 절대로 안 먹겠다고 아예 들을 여고도 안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귀와 눈 모든 것을 닫아버리는 것이 독약입니다. 소낙비가 쏟아지는데 꼭 바가지 없는 것 같아. 이게 바로 도약이에요. 이게 독약 한 스푼인데 이게 보약 10그릇이 아니라 100그릇 뭐 아무리 가져도 자기가 볼 생각을 안 하잖아요. 들을 생각도 안 하고 마실 생각도 안 하니까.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제일 안타까운 게 독약 한 스푼 뭐 애시당초 자기 고집대로 상대방의 어떤 좋은 이야기도 들을 생각도 안 하고 볼 생각도 안 하고 먹을 생각도 안 하고 자기만 옳다 하면서 그것도 고집불통으로 사는 것을 독약이라 그럽니다. 세상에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고 언제나 배울 게 있다 하는 자세로 살면 되는데 자기가 뭐 다 아는 사람 같이 아나무인으로 무슨 말을 해도 고집 피우고 듣지도 않고 코 씩씩 부리면서 살아가는 게 그게 독약 한 스푼입니다. 그러나 걱정할 거 없어요. 그런 분들도 마지막 어려운 관문에 부딪히면 죽고 싶다 소리를 합니다. 그 죽고 싶다가 역설적으로 강하게 살고 싶다는 제스처입니다. 그때 얼른 이렇게 엎어난 바가지를 살짝 돌려놓기만 하면 그때는 돌려놔도 말기지 않아요. 왜? 죽고 싶다고 강조했기 때문에. 죽고 싶은 사람이 뭐 바가지 없던 뭐 뒤집어 놓던 뭔 상관이에요. 그래서 그때 살짝 바가지를 이렇게 엎어놓던 걸 살짝 뒤집어 놓으면 그때 좋은 기운이 들어가서 법식이 들어가서 드디어 마음의 문을 열고 출발할 수 있게 됩니다. 독약 한 스푼도 빛나게 잘 사용하게 됩니다. 독약 중에 독약이 바가지 엎어놓은 것이다. 그 한 스푼이 모든 것을 닫아놓기 때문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.
자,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비유하든 간에 우리 덕분스쿨 버전은 보약 열첩이 십선행이요, 독약 한 스푼은 바가지를 엎어놓은 것이다. 이제는 바가지 살짝, 바가지 엎어놓은 거 가서 막 자꾸 일부러 막 떠들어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. 타이밍이 있다고, 때가 있다니까. 죽고 싶다 할 때 그때 살짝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됩니다. 죽고 싶은 놈이 뒤집어 놓든 말았든 그 상관하겠습니까? 그때 살짝 뒤집어 놓으면 그때 새 물이 들어가고 해서 새 생각이 나와서 살 틈이 열리는 겁니다. 때에 맞게 딱 하십시오. 그러면 그 독약 한 스푼이 드디어 보약 열첩을 이기게 됩니다. 왜냐하면 보약 열첩 다 마실 거니까요. 자, 여기까지 해볼까요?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